부모가 되면 누구나 자식에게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말 잘 키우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식의 모든 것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고 자식이 되는 것을 억지로 바꿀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노력하더라도 자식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때문에 흔히 자식 농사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민이 있는 부모님들께서는 오늘 말씀을 끝까지 들으시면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자녀를 훌륭하게 잘 키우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죠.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나요? 부모의 기대에 따라 살다가 결혼한 뒤 가족을 위해 자녀를 키우는 일상 속에서 자녀들은 사춘기 때로 접어들면서 각자 자기 마음대로 되어가고 남편은 직장으로 바쁘게 살아가며 대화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무언가를 이루지 못한 채 중년이 다가오고 가슴 한 구석이 허전해집니다. 특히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기저귀를 갈아주고 맛있는 음식을 해주며 아플 때는 밤잠을 설쳐가며 간호해주고 애지중지 불어가며 키운 자식이 저 혼자 자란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하면 배신감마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손발이 닳도록 힘들게 키웠는데 자식 하나 잘 되기만 바라보며 살았는데 긴 세월 동안 자식을 위해 희생한 사랑이 배신당한 듯해서 가슴 한 구석이 텅 빈 것만 같습니다. 이러면 회한과 함께 자녀에 대한 원망이 생길 수 있고 우울감마저 찾아옵니다. 우리가 낳고 우리가 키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괴로운 것이 당연한 삶의 이치일까요? 부모들 중에는 자녀 문제로 정말로 괴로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식 때문에 고통받는 일이 당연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더 행복하려고 자식을 낳아서 키웠는데 이런 마음이 들면 끝없이 괴롭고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변하면 자식도 분명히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식은 자기 나름대로 자기식대로 인생을 살아갈 뿐입니다. 어떤 자식도 부모를 괴롭히려는 의도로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부모는 종종 자식의 인생을 마치 자신의 인생인 것처럼 의미를 부여하곤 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자식을 키우면 자식이 부모의 기대와 다르게 성장하는 것을 보고 괴롭고 힘들다고 하소연합니다. 하지만 자식이 성인이 되면 부모의 품을 떠나 독립하는 것은 당연한 순리입니다. 자식들이 다 커서도 여전히 부모가 품 안의 자식으로 생각하게 되면 부모는 평생 괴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자녀들이 독립하는 과정에서도 부모는 자녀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서도 완전히 독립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부모와 자녀 모두가 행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식 때문에 걱정이 많고 힘들다는 부모들은 본인의 삶도 그렇지만 자녀들의 삶도 독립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자식들이 어릴 때는 뒷바라지를 하다 보면서 자기만의 할 일을 제대로 할 기회가 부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다 컸는데도 여전히 자식 걱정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전업주부라도 자기만의 할 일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취미 생활도 갖고 자신이 흥미를 가지는 분야를 배우고 추구함으로써 자식에게 덜 간섭하고 화를 덜 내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할 일이 없으면 자식에게만 온통 신경을 쓰게 됩니다. 자식이 공부 안 하고 놀고 있으면 더욱 더 신경이 쓰이고 자식의 행동 하나하나를 간섭하게 됩니다. 집에만 있으면 멀쩡한 아이를 자꾸 문제 삼게 되고 밖으로 나가서 무엇을 배우든지 공부를 하게 되면 자아 실현의 시간도 가져갈 수 있으며 만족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삶을 잘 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물이 끊임없이 흐르는 것처럼 우리도 배움을 멈추지 않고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자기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에 항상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식을 위한 삶은 중요하지만 스스로 마음을 닦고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노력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우리 자신을 스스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에게서도 충분한 사랑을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데에 익숙해지지 않는다면 자녀나 다른 사람들을 올바르게 사랑하는 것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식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데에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사랑함으로써 더 나은 부모가 될 수 있고 자녀와의 관계도 건강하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이해하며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더 행복하고 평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어떠한 경우라도 저는 괴롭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자식들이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속을 썩이더라도 저는 자유롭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불교에서는 해탈이라고 합니다. 즉, 죽은 후에 극락이나 천당에 가는 것이 아니라 현재 살아있는 동안 해탈과 열반을 이루어서 편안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참된 행복과 자유를 얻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부와 수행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나의 문제점을 발견하게 되고 스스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참으로 진심으로 1000일 정도 기도하며 노력한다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자식을 위해 노력해 보겠다며 지도문을 외우고 열흘 정도 하다 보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회의감이 들면서 하기 싫어집니다. 하지만 그것을 참고 100일 정도 기도를 하면 나의 문제점도 똑바로 바라볼 수 있고 습관을 바꾸게 됩니다. 이렇게 부모가 노력하면 자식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식에게 이래라 저래라 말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자식들은 부모라는 거울을 보고 따라할 테니까요. 우리 부모로서 자녀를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와 노력을 통해 스스로에게 진심으로 변화의 기회를 주는 것은 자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스로 성장하고 존중하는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좋은 모범이 되어줄 수 있다면 자식들은 우리를 보고 배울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과 태도가 자녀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노력하여 우리 자신을 개선하면 자녀들도 우리를 따라 성장하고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옛날에 아주 가난한 여인이 아들을 낳지 못하는 부잣집으로 시집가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을 낳고 부유한 집에서 대접받고 행복한 생활을 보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들이 7살이 되던 해에 죽었습니다. 아들의 죽음과 동시에 여인의 행복도 물거품처럼 사라져 버렸어요. 여인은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미치다시피 되었습니다. 아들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은 세상 누구보다 간절했어요. 날마다 죽은 아들의 시신을 안고 다니면서 살려달라고 울며 소리쳤습니다. 어느 날 여인이 너무 슬퍼하고 괴로워 보이자 누군가 다가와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원정사라는 절이 있어요. 거기서 부처님께 찾아가 보세요. 어쩌면 당신의 고난을 더 잘 이해해 주실지도 모릅니다. 여인은 죽은 아들을 안고 기원정사로 향했습니다. 부처님 앞에 엎드려서 울며 소리쳤어요. 부처님, 제발 죽은 우리 아들을 다시 살려주세요. 그러자 부처님께서 여인을 물끄러미 쳐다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여, 그 자식을 놓고 일어나 마을로 가라. 그 마을에서 사람이 죽지 않은 집에 가서 겨자씨 한 움큼을 얻어올 수 있겠는가? 여인은 그 말을 듣자 겨자씨 한 움큼을 얻어오면 아들을 살릴 수 있겠구나 생각해 바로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어떤 집에 들어가서 겨자씨 한 움큼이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집 주인은 대답했습니다. 하고 묻자 네, 있습니다. 여인은 다시 물었습니다. 혹시 이 집에 사람이 한 번도 죽지 않았습니까? 집 주인은 슬픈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얼마 전에 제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집에 방문했어요. 여인은 계속해서 다음 집을 찾았습니다. 그 다음 집에서는 할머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다음 집은 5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여인이 방문해도 사람이 아무도 죽지 않은 집은 없었습니다. 힘이 빠진 여인은 마지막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인이 묻자 이 댁은 혹시 사람이 죽지 않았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집 주인은 답했습니다. 여보시오, 사람이 죽지 않는 집이 어디 있겠소? 그때 여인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떤 집이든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 죽는구나. 단지 죽는 시간만 다를 뿐 사람은 태어나면 다 죽는구나. 그녀는 아들이 죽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너무 고통스러웠지만 세상에 나가보니 죽음이란 보편적인 현상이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죽음도 삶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제서야 여인은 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집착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밝은 얼굴로 부처님께 돌아왔습니다. 슬픔은 가시고 밝은 얼굴로 돌아온 여인에게 부처님이 물으셨습니다. 여인이여, 겨자씨를 가져왔느냐? 부처님, 저는 이제 겨자씨가 필요 없어요. 그 여인은 죽은 아들을 살리지 않고도 다시 마음이 편안해지게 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내 주변에, 내 마음 속에 있습니다. 다만 내가 행복 가운데 있어도 그것에 감사할 줄 모르고 만족할 줄 모른다면 눈 뜬 장님과 같을 뿐입니다. 마음의 눈을 뜨면 세상의 밝음과 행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깨어나서 바라보세요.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교훈은 부모 스스로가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것뿐입니다. 그저 잘 자랄 수 있도록 환경과 방향만 잡아주고 사랑을 듬뿍 주어야 합니다. 자녀들이 커서 무엇이 될까? 나는 염려와 걱정보다는 무엇을 하든 나는 너를 끝까지 응원한다는 부모의 말이 더욱 값진 말이 됩니다. 부모의 믿음과 사랑이야말로 자녀들을 강하고 훌륭하게 키워낼 수 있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부모님들은 자식을 위해 노력하면서도 자신의 행복과 내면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죽음은 삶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고 행복은 내 주변에 항상 존재한다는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 자녀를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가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자녀들에게 가치 있는 교훈은 부모의 사랑과 믿음입니다. 그들의 응원과 사랑이 자녀를 강하고 성장할 수 있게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